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그죠? 그냥 너희가 정말로 이 거짓 선지자들을 잘 분별해야 된다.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바로 그렇게 나타난다. 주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보니까 여인의 머리칼 보니까 그런 모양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무장하지 않으면요, 어느 누구도 그걸 빠져나갈 길이 없어. 다 걸려요. 다 걸려요. 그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잖아요. 보십시오. 여기 보세요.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는데 딱 보니까 말이에요, 그 머리털로 가려진 입에 이빨이